예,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드릴 주제, 어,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그리고 추천해드린 alt 종목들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고요. 어, 비트코인 현재 상황 어, 보게 되시면 오만 천, 오만 천사백 달러를, 아, 삼백 달러를 깨주고, 깨주고 다시 눌림이 오는 상황인데, 어, 오만 천삼백 달러, 오만 사백 달러 부근에 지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구간을 지켜준다면, 여기 구간을 지켜준다면 괜찮다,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도전 구간은 오만 선, 오만 삼천백 달러, 어, 그 다음 오만 오천백십삼 달러, 어, 여기 저항 구간을 터치하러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비트코인 현재 상황, 어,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추천해드린 alt 종목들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아, <coughs> 그 코털도사, 어, 멤버십 공지를 해놨는데 코털도사, 배, 어, 코털도사를 신청하신 분들이 있던데 카카오톡방에 아직 안 들어왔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회원 커뮤니티, 커뮤니티 게시글에, 어, 카카오톡 채널 링크 그리고 참여 코드까지 적혀져 있어요. 아마 그 김홍님께서 아직 안 들어오신 것 같던데, 어, 그거 참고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커뮤니, 회원 게시글이 있어요. 커뮤니티 글. 어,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추천해드린 alt 종목들 한번 봐볼까요? 메디블록 볼까요? 메디블록. 자, 메디블록 <coughs> 제가 여기, 여기 구간 이십오 퍼센트에서 뭐 오십 퍼센트 물량, 어, 파실 분들은 팔고, 어, 재매수 위치 어디였습니까? 재매수 위치 백오 원에서 구십오 원까지 분할 매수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해드렸죠. 어, 오늘 백 원까지, 백 원까지 내려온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매수를, 분할 매수를 오늘 잘 하셨다면 또 추가적인 수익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 구간 어디였죠? 백오십육, 백오십일 이 라인이었죠. 어, 그리고 최대 백구십오, 백칠십구 최대 여기까지 가보시라. 여기 구간 전액 매도, 전액 매도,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보라코인, 제가 보라코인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 이백구십팔, 삼백이십구 라인에서는 한번 밀릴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여기 라인에서는 한번 또 정리를 하시라. 보라 같은 경우 말씀을 해드렸고, 어, 뭐 이백육십일, 이백오십오 이 라인까지 재차 내려왔죠. 내려왔죠. 어, 보라 또한 최대 구간 전액 매도할 구간 사백십삼 원 삼백육십칠, 어, 여기 전액 매도, 전액 매도, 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보라코인 또한 어, 여기서부터 제가 추천해드렸죠. 여기 팔아라. 어, 여기 여기 분할 매수해라. 백칠십삼, 백오십칠, 백사십칠 분할 매수하시면 베스트 할 것 같다. 어, 그리고 여기 이백구십팔, 이백칠십칠, 아, 이백칠십사에서 전액 매도 하시라. 어, 재매수를 어, 그러면서 어, 여기 구간, 여기 구간에서 공격적으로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라 설명을 해드렸고, 여기에서 또 팔아라 했습니다. 여기 구간에서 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어, 그리고 에이다도 볼까요? 에이다. 어, 에이다 또한 어, 여기에서 전액 매도, 그리고 여기 공격적으로 매도한 돈 어, 여기에서 전액 매수 한번 해보자. 매도한 돈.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렇게 온 상황입니다. 어, 상황이고, 어, 그리고 여기 구간 한번 팔아라 했었죠. 음, 팔아라 한 구간 눌림이 왔다면 재매수 에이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자, 여기 사천사백팔십칠 원 여기 라인이 이제 전액 매도할 구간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기까지 온전히 내 돈을 다 들고 가면 안 되겠죠. 분할 매도의 계획을 여기 구간 삼천육백십삼 원, 사천사백팔십칠 원에서는 어, 분할 매도의 계획을 가져가시라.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리고 뭐 퀀텀, 퀀텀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퀀텀은 제가 여기에서 한번 팔아내시라. 그리고 재매수 구간 어디였습니까? 만, 만 육천 원에서 만 사천팔백 원 여기에서 분할 매수해 가시라. 어, 지금 현재 깨고 안착해주는 상황. 그 다음 저항대 구간은 이만 이천삼백구 원, 그 다음 저항대 구간은 이만 칠천구백 원, 이만 육천구백십사 원, 어, 이렇게 저항대가 각각 있습니다. 어, 퀀텀 또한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또 밀크 있죠. 밀크, 밀크 봐볼까? 밀크도 지금 베스트하죠. 정말 베스트한데, <clears throat> 자, 밀크는 제가 여기에서부터 어, 추천을 해드린 코인입니다. 밀크는 어, 여기에서부터 제가 추천해드렸고, 여기 오십 퍼센트 팔아라, 어, 재매수해라, 여기 이십오 퍼센트 팔아라, 여기 라인 천삼백일 원, 천이백사십구 원 분할 매수하시면 베스트, 여기에서 오십 퍼센트 팔아라 라고 했었는데, 어, 재매수하실 분들은 여기 라인에 재매수하라 했는데, 어, 더 떨어지는 하락이 나왔어요. 어, 그래도 괜찮다. 어, 여기 구간 뚫고 여기 지금 현재 여기 구간 어, 지지를 받아주고 있죠. 여기 구간. 왜냐, 여기 구간 어, 강력한 저항대였습니다. 왜냐면, 왜냐면 여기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고-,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올려놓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에 개미들이 엄청나게 득실득실 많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매물을 세 번 소화하면서 깼죠. 강력한 저항대를 깨면 뭐다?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바뀐다. 어, 그래서 최대 여기까지 한번 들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구간은 이천오백이십육 원, 이천백오십삼 원, 어, 이 사이에서는 밀크는 한번 정리하시라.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분할 매도의 계획 착착 해나가실 거면 이천칠백오십삼, 이천백오십삼 여기에서 분할 매도를 착착착착 어, 해가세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가 있죠? 제로엑스가 있죠. 제로엑스. 자, 제로엑스, 제로엑스, 제로엑스는 매집봉이 떴다. 세력은 거래량을 못 속인다. 그러면서 추천을 여기에서 해드렸죠. 천, 천, 이천, 천이백 원, 천백삼십삼 원 여기 구간에서 추천해드렸고, 여기 팔아라, 재매수해라. 그리고 여기 구간, 여기 구간 한번 팔아라. 어, 그리고 재매수를 하신다면 천이백, 천삼백십이 원, 어, 천이백사십사 원 어, 여기에서 재매수하시면 베스트 할 것 같다 했는데 지금 현재 이런 상황입니다. 어, 여기 구간을 뚫고 안착해준다. 그러면 각각의 또 저항대들이 있죠. 천백, 천칠백칠십구 원 여기 저항대가 있고, 그 다음 구간 이천백오십사 원, 이천육십오 원 여기에서 오십 퍼센트 팔아라. 그리고 최대 전액 매도, 전액 매도. 아시겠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판도는 재매수하지 마라. 어, 여기 전액 매도해라. 어, 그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제로엑스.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또 뭐가 있죠? 또 제로엑스, 아, 비트코인 골드, 골드. 어, 비트코인 골드 또한 사만 사천 원대부터 말씀을 해드렸고, 어, 여기 팔아라 재매수해라, 여기 팔아라 재매수해라, 여기 팔아라 재매수해라. 그리고 여기, 여기 팔아라 판도는 어, 칠만 이천 원, 육만 구천 원 재매수 하시면 베스트. 그리고 여기 제가 또 오십 퍼센트 물량 팔아라. 그리고 여기 재매수 들어가시라. 그리고 여기 십일만 원 팔아라. 이십오 퍼센트. 재매수 구간은 구만 사천 원, 어, 팔만 구천 원 여기 라인 재매수 하시면 베스트 할 것 같다 라고 했는데 현재, 어, 현재 상황이 이렇고요. 횡보의 기간을 가져가고 있죠. 어, 수렴의 형태, 삼각 수렴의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어, 수렴 어느 정도 횡보의 폭이 좁아지고, 어, 거래량이 점점, 어, 줄어드는 모습이 나온다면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나옵니다. 어, 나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이 상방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위에 상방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죠. 어, 그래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십삼만 이천 원, 십이만 칠천 원 여기까지 끌고 끌고 가보시라 말씀을 드렸던 코인입니다. 어, 비트코인 골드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칠리즈, 칠리즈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칠리즈 또한 제가 말한 저항대 오고 내려갔죠. 어, 내려갔죠. 어, 칠리즈 또한 제가 여기 이백사십 원대부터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팔아라 재매수해라. 여기 팔아라 재매수해라. 여기 팔아라 재매수해라. 여기 오십 퍼센트 팔아라. 어, 판돈 삼백칠십 원에 재매수 하시면 칠리즈는 베스트 할 것 같다. 그러면서 탁탁탁 깨주고, 지금 제가 음, 여기에서 팔 구간 여기다 오백구십오, 오백이십사 여기에서 분할 매도 하시고 여기에 떨어졌죠. 어, 여기 제가 예전에 저항대를 놔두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저항대가 깨지면 지지라인으로 바뀌, 바뀌니 여기 저항대 맞고 내려온다면 뭐 여기 구간 구간에서 어, 재매수의 위치를 잡아가면 되겠구나. 어, 그래서 놔둔다고 했죠. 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여기는 일단 터치를 했으니 다음 저항대 여기 오백구십오, 오백육십 원 여기에서도 분할 매도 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최대 구간 어디였습니까? 칠백이십칠, 육백사십구 여라인입니다. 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어, 일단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오늘 차트, 어, 배추도사 등급 이제 차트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커뮤니티 게시글에 그 게시글에 멤버십 혜택 공지 그리고 어, 코털도사 구독 옆에 가입이 있어요. 가입. 거기에 누르시면 이제 멤버십 혜택 등 나와 있고요. 그걸 가입하면 회원 커뮤니티에 회원 전용 어, 게시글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어, 혜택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모두 다 성, 성투하셔서 어, 좋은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